34편이에요. 그런데 이 시는 놀랍게도요, 다윗이 자기가 받은 은혜의 간증을 통해서 지금 어려움에 속해 있는 다른 신앙인들에게 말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 은혜를 받았다. 내가 이 간증을 들려줄 테니까 너희들도 힘을 내라. 하나님이 그 상황에서도 은혜를 주신다. 너희들의 상황에서도 은혜를 주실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즉 뭐냐면, 하나님 나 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의 시편이 아니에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윗이요, 놀랍게도 내가 구원받은 것을 보니 너희도 힘을 내라. 하나님이 너희도 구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시편 34편입니다. 자, 교회 공동체는요, 받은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있는 공동체예요. 세상의 모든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가요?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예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는 달라요. 자신이 받은 은혜를 나누면서 연약한 사람에게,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에게 주님이 분명히 은혜를 주신다는 용기와 믿음과 소망을 북돋아 주는 것이 교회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공동체를 향한 외침이에요. 자신의 개인적 간증을 통해 힘을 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34편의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은 간증입니다. 그걸로 시작해요. 1절, 2절 보세요. 이렇게 말하죠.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하나님을 계속 높일 거야. 그리고 나의 입은 여호와를 항상 자랑할 거야. 그런데 이 높임과 이 자랑과 이 말을 통해서 누가 힘을 얻냐면 지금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곤고함에 빠진 자들이 나의 이 찬양과 나의 이 높임과 나의 이 고백을 통해 그들이 힘을 얻을 것이다 라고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곤고함 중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죽을 위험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아비멜렉의 처소에서 그를 마주치지 않은 것, 또한 가드왕 앞에 끌려갔다가 미친 척해서 살아나온 것, 자신의 장인, 그 자신의 장인이 지금 자기를 죽이겠다고 했고 그 핍박이 얼마나 심했든지 도움이 되는 군사 한 명도 대동하지 못하고 지금 다윗이 나를 지켜줄 어떠한 사람도 없이 혼자서 광야를 떠돌다 한 장막에 들어갔는데 그것이 용케 제사장의 장막이었고, 그 제사장은 사울 왕에게 고용돼서 지금 예루살렘 성 안에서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이 아니고 자유롭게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모시는 제사장이에요. 더군다나 이 제사장이 얼마나 융통성이 좋은가. 하나님께만 드리는 진설병이 매일 교체하는 것인데 그것을 다윗에게도 줄 정도로 융통성이 있어요. 또 그에게 다른 데서는 얻지 못하는 골리앗을 죽였던, 골리앗의 목을 뱄던 그 골리앗이 허리에 차고 있었던 검을 얻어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다윗에게요, 이것은 그냥 흘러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윗이 이 고백하는 마음속엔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광야를 떠돌다 천막들을 발견해요. 그리고 들어간 게 사울의 목자장이 있던 텐트에 들어가지 않고 아비멜렉의 처소에 들어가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먹을 수 있는 떡을 신기하게도 얻어먹어요. 그리고 자신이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타내 보여졌던, 이길 수 없었던 1대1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이겼던 상징인 뭐요? 검을 얻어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지금 다윗의 믿음 안에서는 이것이 우연이 아니에요. 광야를 떠돌다 제사장의 텐트가 거기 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그 텐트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드리는 진설병을 먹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자신이 젊은 날 첫 전투라고 부르기도 좀 그런 물맷돌 가지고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 하나 가지고 뛰어들어갔던 그 전투에서 가장 강력한 적인 골리앗의 목을 베었던 그 검을 지금 다시 손에 쥔 겁니다. 이게 뭘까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기억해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말씀이죠. 블레셋 장군인 골리앗의 손에서 너를 구원한 여호와가 너를 지키고 먹인다 라는 것을 다윗은 그 검을 딱 쥐면서 깊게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라고 얘기해요. 왜요? 다윗은 등치가 작았어요. 성경에 보시면. 그런데 골리앗이 찾던 검은 웬만한 사람이 휘두를 수도 없는 큰 검이에요.
그러면 다윗이 그걸 무기로 좋아서 기뻐했을까요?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고 얘기했을까요? 아니에요. 그 검을 바라보고 쥐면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 것에 대한 확신이에요. 그러기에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고백하고 그 은혜를 자기가 지금 받았기에 곤고함 중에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내가 증거하고 영원히 노래하면서 나처럼 곤고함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기뻐하고 그 뒤에 보시면 함께 찬송하고 함께 광대하시다 하고 함께 여호와의 이름을 노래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3절과 7절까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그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뭘까요? 내 기도를 들어서 하나님이 나를 구해 주셨어. 나와 함께 여호와를 높이자. 나와 함께 그를 찬송하자. 나를 구해주신 것처럼 너희도 구해주실 것이다 라고 다윗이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개인적 은혜의 체험을 지금 어려움과 힘듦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백하면서 그 구원의 하나님이 너도 구해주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함께 찬송하자라고 말하죠. 그리고 나서요, 이 다윗이 아주 놀라운 얘기를 해요. 8절 시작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래요. 맛을 보라는 거예요. 먹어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체험해 보라는 것이죠. 내가 듣는 말뿐만 아니라 너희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라. 너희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라. 그리고 알아라. 뭘 알아요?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다윗이 여호와를 맛보아 알지어다라는 권면은요, 매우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에요. 다윗은 맛을 봤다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를 맛보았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다라는 거죠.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나는 만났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만났어요. 곤고한 위치에 있던 자신의 부르짖음을 듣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면 입을 닫고 있어야 되나요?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 그걸로 끝이에요? 아니요. 함께 믿고 있지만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 소망을 북돋아줘야 돼요. 그리고 그도 여호와의 은혜를 맛보아 알게 해야 되죠. 이 맛보아 알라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우리 모두가 사모해야 하는 것이죠. 아니, 사모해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미 이것을 맛보았죠. 개인적 하나님의 도우심과 붙드심의 은혜가 다 있으시잖아요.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안에 다 있으시잖아요. 그러기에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맛보아 알고 있어요. 다윗이요, 9절부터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뭐가 없대요? 부족함이 없도다. 10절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가 배를 곪는 일이 있나요? 없어요. 배 곪는 일은 늙은 사자나 배를 곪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어나지 않을 일이 일어나도 젊은 사자가 사냥을 못해서 배를 곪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혹은 일어날지 모르는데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윗은요, 도전을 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보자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맛보아 알아라. 하나님께 피해라. 주님만 의지해라. 모든 것을 풍족하게 부족함 없이 채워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다른 이에게 도전을 주고 그에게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다윗은요, 11절부터 17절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그 선하심을 어떻게 맛볼 수 있는가? 그 방법이에요. 그것이 11절부터 17절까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이야기합니다. 12절, 13절은요, 거룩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정직한 말, 바른 말 하는 것, 즉 거룩한 삶이죠. 장수하며 복받는 것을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 나와라, 내가 그 비결을 알려줄게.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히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앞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정직히 살면 하나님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늘 이렇게 살면 좋겠지만 늘 이렇게 못 사는 데 문제가 있죠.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고개를 숙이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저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구하며 그 인도함을 받으며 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다윗의 이 권면을 들으면 내가 계속 그렇게 살 수 없는데 그럼 다윗이 받은 이 놀라운 복을 나는 받을 수 없는가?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런 것 있죠? 은혜도 어느 만만해야 좀 따라가죠. 이 은혜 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신앙의 고백을 들어보면 이게 도저히 따라갈 수 없어요. 저런 은혜가 나에게 있을까? 저런 은혜가 나에게 있을까 이전에 내가 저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죠. 내가 사는 곳은 저과 사는 곳과 다른 곳인가? 왜 나는 유혹이 이렇게 많고 어려움이 많고 힘듦이 많을까? 그리고 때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가 사는 세상과 내가 사는 세상은 다른 세상이다. 나는 너처럼 살 수 없다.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왔는데, 내가 얼마나 이를 악물고 살아왔는데, 그런데 너는 그것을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구나. 그럴 때 있죠. 저도 있습니다. 저도요, 큰 교회 목사님들이 아니 뭐 열심히 하면 100명 되고 열심히 뭐 안 하는 목사, 물론 저는 뭐 열심히 안 하지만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 100명 되고 거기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 300명 되고. 그럼 앉아서 그 얘기를 듣고 있으면요, 야, 참말 쉽게 한다. 지는 크라운제가 회장이 교회 집사였으니까. 이런 생각 막 들어요. 자기가 얘기하잖아요. 우리 교회 장로는 뭐 크라운제가 뭐 회장, 네, 직접 들은 얘기예요. 전도사한테. 뭐 회장이다. 뭐 어디 JW 그룹 뭐 어쩌고 저쩌고 뭐다. 뭐 헌금이 얼마래. 제가 그랬죠. 이야, 개척할 때 참 은혜 많이 받았구나. 그런 사람들이 개척 멤버로 해서 1년에 뭐 10억, 20억, 30억 뭐 이렇게 헌금이 뛰니 그 뭐 건물 못 지을 게 뭐야. 이제 그러면 괴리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말을 쉽게 해요. 열심히 하면 한 100명 되고, 한 200, 300명 돼서 성전 짓고, 열심히 했더니 한 500명 되고, 거기서 열심히 했더니 뭐 1000명 넘어가니까 2000명, 3000명 금방 되더라. 그렇죠. 이게 막, <laughs> 아, 네. 뭐 별이지만 뭐 감흥도 없고 별로 뭐, 그래요. 그냥 그래도 너 은혜 많이 받았다. 이제 안 입고 거죠. <laughs> 이게 솔직한 제 마음이었어요. 정말로 그랬습니다. 밑바닥에서 너도 박박 기어가라. 눈 뜨면 100만 원, 200만 원 이번 달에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하면서 잠 못 자서 일어났다 앉았다 기도하는 것도 지쳐서 할 수 없을 만큼 어려움에 처해봐라. 그런 말이 나오나 대충 하면 100명, 300명 돼서 성전 짓고 이게 막 그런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요, 다윗의 이 고백을 듣는 사람들도 똑같았습니다. 다윗도 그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았어요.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이 너무 쉽게 얘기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그 뒤에 말을 덧붙여요. 그 뒤에 말을 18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도다. 이해가 되시죠? 간증을 들었는데 마음이 상해. 아우, 세상에. 비교할 만해야지. 어떻게 좀 만만해야 뭐라도 좀 해보지. 대충 하면 100명이고 대충 하면 성전 짓고 그 대충이 왜 나는 안 되냐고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을 어떻게 하시냐면 가까이 해주신대요. 가까이 해주신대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다 동일한 일이 일어나요. 예수님이 가까이 왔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나요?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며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까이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만 나와요. 하나님, 이 은혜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19절도 보세요. 22절까지 이렇게 말하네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의인이 누군가요? 죄를 안 짓는 게 의인이 아닙니다. 죄를 짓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사람을 의인이다라고 인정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의인은 하나님께 다가가, 아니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입술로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의인이에요. 그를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악에서 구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는 방법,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그 찬송이 나의 삶의 곳곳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성경은 어찌 한 입으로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을 내겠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찬송하는 입술이 있다면 저주하는 입술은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입술이 있다면 주님을 원망하는 입술은 있어서는 안 되죠. 그렇게 살아야죠. 주님을 따르는 삶은 어렵습니다. 고난이 있어요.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 약속하시는 것이죠. 바라고 원하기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의 입술로 찬송하고 기도했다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입술은 과감히 떠나보내야죠. 두 입술을 가질 필요가 없죠.
우리는 찬송하고 기도하는 입술을 이미 가졌으니 다른 입술을 가질 필요가 없죠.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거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맡기고 오로지 마지막까지 그 주님을 열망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고 입술로 고백되어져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아 의인이 아니라 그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의인이라는 인정함을 받고 그 모든 순간순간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정직히 행하고 선을 행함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래서 오늘 다윗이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